내 평생 주만 바라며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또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 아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담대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네. 유월 십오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을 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이 하나님께 올린 시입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을 목자에 비교해서 많이 찬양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양떼는 목자가 있으면 두려워하지도 않고 그냥 마음 놓고 풀, 풀을 뜯습니다. 왜요? 옆에서 지켜주시니까요. 또 어, 험한 데를 갈까봐 또 막대기로 또 여기에서 지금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관리하시는 안전한 곳으로 위로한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자기가 목동이 그 시절을 생각하면서 그 자기가 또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얼마나 또 감사하고 찬양하는지 정말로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만 인도하시는 그 목자 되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또 목자에 비유시고 또 예수님께서도 그랬잖아요. 나는 선한 목자. 양은 내 음성을 알고 알고 또 목자는 양의 이름을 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망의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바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켜주시고 함께하고 또 원수가 또 사단이 마귀들이 우리를 침범한다 해도 하나님이 지켜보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이고 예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와 같은 그러한 보호하심 속에서 우리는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평생에 그 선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다고 고백합니다. 네. 안전하고 평화롭고 복된 삶, 안전하고 평안한 삶만큼 복된 삶이 없잖아요. 이 세상은 날마다 우리는 경쟁 속에서 살아가죠. 하지만 그 경쟁이 잠시 잠깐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우리는 보일 뿐인 이 육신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주님을 바라보면서 영원한 생명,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 영생인 것이에요. 영원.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에 인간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빚으시고 그거는 생명이 없어요. 그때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우리가 생명이 되어서 생명이 되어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과 동등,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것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여호와는 목자와 같으시고 여호와는 모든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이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해서 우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역시 늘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삶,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우리 육체는 잠시, 잠시 잠깐 이 땅에 사는 것이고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과 소통하면서 기도가 주님과 소통하는 것이고 함께하는 것이고 대화하는 것이고 우리 날마다 기도하면서 기도에 게으르지 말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루하루의 삶을 정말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인도하심 따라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날마다 그리면서 또 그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그는 내가 떠나인다고 생각할지라도 하나님은 항상 나를 따르고 계시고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것을 다윗 왕은 알았습니다. 우리도 그것을 알고 온전히 주님께서 항상 나를 지켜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을 감사하면서 정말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언제나 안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찬양하면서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풀어 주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면서 날마다 나의 목자 되신 주님, 나의 안수자 되시고 나의 피난처 되신 그 주님을 찬양하면서 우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 쫓아서 오늘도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는 그 고백을 하면서 주님의 음성 들으면서 주님과 기도하면서 날마다 대화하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며 오늘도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도 시작하기 전에 찬양 드렸죠. 너 하나님께 이끌려 일평생 주만 따르며. 그래서 오늘 아침 예배를 드리겠습니다.